음, 귀여워, 우리 애기. 너무 예뻐. 만지고 싶은데 어떻게 해, 그러면? 어머, 어머, 우리 애기. 우리 애기 미안해, 이유. 에? 돈 빌릴 생각 없어. 우리, 주- 여, 우리 애기 주려고 언니가. 알았어요, 말 안 할게요. 짜증났네.
오, 짜증났어.
어, 아, 답답해 미치겠네.
보름이 이리 와. 보름이가 오늘은 사료를 많이 많이 안 먹었기 때문에 제가 간식을 줍니다. 지금 다이어트 하는데 간식이 웬 말이냐 하시는데 안 먹어? 보름이 안 먹어? 보름아, 간식 먹자 우리 보름이. 이리 와 보름이. 할 말 있어서 그래 언니가. 이리 와봐. 언니가 할 말 있어가지고 우리 보름이가, 여러분 그거 아시죠?
저 혼자 있다 나갈 때는 그래도 얘가 괜찮거든요. 근데 사람이 없다가 가면은 되게 힘들어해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게 밖에서 미리 놀고 들어오는 거. 그리고 나서 이제 밖에 안 나가는 거죠. 집에 와서는. 왜냐, 우리 보름이가 언니를 가면은 너무너무너무 슬퍼하니까. 그래서 아무튼 저는 지금 깝순이를 만나러 나갈 겁니다. 보름이 금방 올게. 그래도 언니 금방 올게, 보름아.
여러분 저희는 지금 다 놀았고 오늘 깝순이가 보름이를 투명, 아니 잠깐만, 보름이한테 말 한마디도 안 걸고 진짜 손도 진짜 하나 까딱하지 않는다고 오늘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어떻게 될런지 우리 보름이 반응을 한번 기대해 봅시다.
놀랍게도 맨정신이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어머, 개보름 방석 물었다. 아, 아, 아.
아니, 근데 나 방금 들어오는데 뭔가 반짝한 거야.
눈부셔.
내 양말이 반짝하더라.
뭐 있느냐 이렇게 어두운 곳에서 빛이 나.
어, 이 막, 그, 그거 오늘은 약간 그거를 표현해봤어요.
어머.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아니, 내가 왔잖아, 지금. 왔잖아, 유? 근데 내가 지금, 봐봐. 내가 지금 투명인간 취급을 당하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아니, 여러분 저희가 지금 보름이 투명 고양이 하려고 했는데 보름이가 안 나와요. 어머, 다 얘기가 샜나 우리 얘기가? 보름이 나왔다. 우리 보름이. 보름이 깝순이가 빼빼로 사줬어. 빼빼로.
말하고 싶어 죽겠네.
어머머머 어머머 어머머.
진짜 약간 보름이 약간 그거다. 양말이 왜 저럴까? 오늘 보름이 아는 척 안 할 거래. 보름이 약간 좀 의아해하지 않아? 보름아? 이리 와, 보름이. 언니가 인사해줄게. 이리 와. 아유, 보름이. 언니가 인사해줄게, 보름이. 언니한테 인사를. 인사. 어이구, 좋아. 껍질은 안 해준대. 검사다, 검사. 어, 왠지 오늘 보름이가 좋아할 것 같은데? 어머머머머머, 어머. 미쳤나봐, 진짜. 어머머머. 여러분, 오늘 뭔가 느낌이 좋아요. 어, 뭔가 깝순이를 되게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하지만 구독자님들은 싫어하겠죠. 와, 반응이 이렇게 하면 반응이 막 와야 되는, 와서 때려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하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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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건 봐도 되잖아.
Flirting인가? Flirting이야? 아, 나 환장하겠네. 나 미쳐돌아. 고문이야, 뭐야, 이거 지금.
어, 진짜 보름이 진짜 웬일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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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예뻐. 아구, 좋아, 보름이. 이거 약간 보름이가 안 달란 느낌인데? 이래도, 이래도 안 만져?
짜증나네.
어머, 짜증났어.
어, 아는 척 안 하니까 짜증났어, 지금.
어머, 보름이 짜증났어요, 여러분. 어머, 쟤 돌아누운 거 봐. 어머, 어머, 돌아섰어.
토 맞았어?
야, 너 근데 살 너무 많이 쪘다, 야.
조용히 하래. <laughs> 조용히 하래. 그러니까 지금 막 뭘, 뭘 하고 싶은데 기다린 거야, 말할 때까지.
어. 어.
말 한 번 더 해봐.
살 많이 쪘어, 너. 살 빼야 돼. 안녕하세요. 답답해 미치겠네.
이게 뭔가 이상한 거야, 지금. 어, 이상하다. 계속 주시하고 있는데.
응. 나 눈도 안 마주치고 있어, 지금.
보름 맘마 줄까? 응? 맘마 줘? 보름이?
그만 줘라. 아휴, 귀여워.
아니, 그래도 하루 권장량은 먹여야지.
권장량 덜 먹여도 돼. 쟤는 좀 덜 먹어야 돼. 이름 안 부를래, 아주.
아, 그럼 뭐라고 부르게?
풀문. 풀문이라고 하면 얘 영어 못하잖아. 내가 무시하는 건 아니야.
그래.
기본 교육도 안 돼 있고. 구구단 뗐어, 안 뗐어?
안 뗐어.
안 뗐잖아. 그러니까 영어는 모른다고. 아, 미안하다.
응.
풀문, 나 너랑 이야기 나누고 싶어. 우리 이따가 잠깐 산책할 수 있을까? 나 산책하면서 너랑 이야기 많이 나누고 싶어. 어. 뭐야? 아니, 뭐, 뭐야?
<gasps> 보름이 진짜 평온해졌어요.
뭐 때문에 그러는 거야?
목소리와
어. 그냥 뭐 나란 존재 자체가 그러는 거야?
어, 귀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언니 이번 주에 로또 샀는데 또로. 어떻게 떨어? 어떻게 선사해 주실게요?
까먹었니?
아, 맞다.
난다 홍시가 열리면 음.
목소리 너무 안 나와. 이걸로 목소리 막 노래 불러봐.
이곳은 서울의 한 정신병원.
어, 돌려 돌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
어.
장기 입원 환자들이 휴게소에 모여 쉬고 있는 모습입니다.
못 봐주겠.
왜 저래? 왜 저럴까? 아, 이게 좀 이렇게 보면 좀 웃기다.
<laughs> 어, 역시 멀리서 봐야 돼 인생은.
가까이서 몰랐지.
솔직히 역시 인생은 멀. <laughs> 안 되겠다.
어, 보름 표정 봐. 어, 보름아, 미안해.
안 볼란다.
어, 나 안 볼란다, 이거.
어, 나는 안 볼란다.
보름, 보름아, 보름아, 언니 봐봐.
어.
보름아.
<laughs>
다시 말하지만 그녀들은 맨정신이다.
보름아, 언니 봐봐.
아, 아, 어. 약간 느낌이 망할년 이거 같은데? 망할년.
근데 확실히 화내는 톤이 낮아졌어.
어, 어.
절대 나는 풀문에게 아는 척하지 않겠다. 맹세! 내일 오전 집에 갈 때까지 나는 풀문에게 아는 척도 하지 않겠다는 것을 맹세합니다. You know?